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유튜브, 아니, 오늘은 제가 음, 파우치 소개를 해볼 건데요. 네, 먼저 파우치는요, 이렇게 생겼고요. 그리고 제가 거치대를 이용해서 저 이렇게 올려볼 거예요. 네, 그냥 저거 잡담을 해볼 거예요. 음, 잡담을 해볼 건데요. 음, 좀 못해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좀 못해도 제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제가 매니큐어를 지어볼 거예요. 네, 매니큐어 지을 준비물을요, 요거랑 매니큐어, 네, 요런 걸 준비해주세요. 토핑을 준비해주세요. 이런 걸로 요렇게 해볼 거예요. 엄지손가락보다. 네, 소개시켜 드릴게요. 네, 먼저, 네, 먼저, 이거는요, 모디, 이거 초점 잘 안 맞춰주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모디 네일 리무버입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이렇게 영어가 있어요. 이렇게 초점 잘 안 맞지? 이렇게 영어가 있는데 초점 잘 안 맞춰줘요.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. 음. 음. 네, 지금 지우고 있는데 이게 안 지워질 것 같아요.
내 매니큐어를 다 지울게요. 네, 매니큐어를 다 지워야 음, 예쁜 걸 할 수 있어요. 예쁜 걸 할 수 있는데 네, 다 지웠고요. 다 지웠고요. 아, 토핑으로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. 음, 할수는요, 음, 요거, 요거랑, 아, 맘대로 해보도록 할게요. 준비물은 요 미니어처 집게랑 미니어처 집게, 그리고 미니어처 하는 것들, 이건 토핑들, 매니큐어 있어야 돼요. 매니큐어 있어야 되고요. 집게, 미니어처 할 동목, 이렇게 생겼고요. 뭐야? 초점이 잘 안 맞는 관계로 죄송합니다. 음, 먼저 음, 그냥 발라보도록 할게요. 마음대로 발라보도록 할게요. 조금만 발라보도록 할게요. 많이 바르면 좀 이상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발라요. 이렇게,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. 네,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좀 꺼질 수가 있어서 양해 부탁드리고요. 꽃무늬로 해볼 거예요. 꽃무늬로 해볼 건데요.
됐나. 요렇게 해볼게요. 그 다음에 말을 또 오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하기 전에 빨리 해야 돼. 음, 죄송합니다. 네, 밑에서 해보도록 할게요. 음, 거치대가 너무 튀어나와서 죄송합니다. 음, 됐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